안녕하세요. 디자인 강사 이민입니다. 오늘은 폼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폼이라는 용어는 정보를 기입하는 부분에 있어 인쇄된 문서를 의미합니다. 그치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홈페이지를 이용을 해 보시면서 회원가입을 하거나 그다음 로그인을 할 때 이런 폼들을 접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먼저 텍스트를 입력하는 텍스트 입력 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패스워드 폼. 패스워드 폼은 이제 텍스트 박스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어, 여기에 문자를 입력하게 되면은 마스킹 처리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텍스트 영역인데 여러분들이 장문의 텍스트를 여러 줄에 걸쳐 입력할 때 사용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 라디오 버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옵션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체크박스라고 해서 체크박스를 이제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때 보시면은 왼쪽과 오른쪽, 그러니까 라디오 버튼과 체크박스 사실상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그렇지만 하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둘 중에 꼭 하나만 선택해야 될 때, 그때는 라디오 버튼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 체크를 하고 싶을 때는 체크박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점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롭다운 박스라고 해서 생년월일에서 여러분들 몇 년도에 태어났는지 이렇게 삼각형 되어 있는 select box, dropdown box를 클릭하시면 쭉 아래쪽으로 옵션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것을 이제 드롭다운 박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폼을 다 작성하고 나서 이제 전송을 하게 되는데 이때 전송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폼 요소들을 한번 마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HTML 연습에서 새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공칠 번 폼 태그 HTML. 자, 그리고 느낌표 탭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p 태그, 단락을 감싸는 p 태그를 하나 써 넣을 거고요. 그 다음 아이디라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 폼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쓰는 방법은 input이라는 태그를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타입, 속성을 써주셔야 되고, 여기에 값을 텍스트라고 작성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해서 우리 실시간 미리 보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리 보기를 하니까 이렇게 지금 아이디라는 텍스트가 여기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input type text, 그러니까 input이 태그겠죠? 태그, 그리고 속성, 속성 중에 값을 텍스트라고 선택을 하니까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곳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이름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렇게 이름을 써주셔도 돼요. 영문도 가능하고요. 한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아이디 이런 식으로 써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패스워드도 입력하는 폼이 있었습니다. 자, p 태그 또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 비밀번호, 그 다음 어떻게 쓰냐면 똑같이 input 씁니다. 그리고 속성 똑같이 타입을 쓰고요. 그 다음에 값을 패스워드라고 써주시면은 또 똑같이 같은 형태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치만 아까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를 작성했을 때 마스킹 처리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라는 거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원가입 페이지를 만들어야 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곳에는 input type password를 꼭 넣어 주셔야겠죠. 어, 이렇게 안 하고 텍스트를 하게 되면은 비밀번호가 노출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비밀번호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어떤 거 해볼 거냐면 우리 요 라디오 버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 옵션 중에 꼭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P라고 쓰고 성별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input type 속성의 값을 라디오라고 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저장을 해서 보시면은 동그라미가 하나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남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체크박스, 이 라디오는 남을 선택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input type radio에서 이번에는 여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써보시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input이라는 태그에는 닫는 태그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input은 닫는 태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여는 태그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input type text는 그냥 편하게 입력하는 한 줄을 입력하는 텍스트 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input type password는 비밀번호, 그 다음에 input type radio는 둘 중에 하나만 체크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둘 다 나오고 있죠. 자, 여기에 어떤 작업을 하면 되냐면 input에 name이라는 속성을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name 해서 gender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name, gender 이렇게 써서 다시 한번 라디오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 지금 선택이 되고 있고요. 여를 선택하면은 기존에 있는 남이 지워지고 여가 선택이 되죠. 자, 그래서 이 라디오 작업을 하실 때는 이 name이라는 값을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젠더 중에 이 사람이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꼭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떤 거 해볼 거냐면 아까 input type radio랑 비슷한 게 하나 있었죠? 다중 선택이 가능한 checkbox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 태그를 하나 쓸 거고요. 좋아하는 음식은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 태그 하나 또 만들어서 input type checkbox, 지금 보면은 계속 input type까지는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값이 텍스트, 패스워드, 라디오 이렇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checkbox 그리고 치킨 하면은 이렇게 checkbox가 나오고 있고요. 그 옆에 input type 똑같이 checkbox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해서 이번에는 떡볶이라고 해볼게요. 뽑기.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name을 써 주셔야 돼요. name 이때는 food, 그리고 저 책, 떡볶이 옆에도 food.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input type text, input type password, input type radio, input type checkbox가 지금 이렇게 있지만 사실상 홈페이지에는 엄청 많은 input type text들이 있고 패스워드, 라디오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아이디를 입력하는 input type text, 그 다음에 이름을 입력하는 input type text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주소를 입력하는 input type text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들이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저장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name이라고 해가지고 어 여기 아이디라는 데이터에는 여러분들이 등록한 어, 아이디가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name이라고 적혀 있는 이 input type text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name, 이 address라는 address에는 이제 여러분들의 주소가 데이터가 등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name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패스워드도 그렇고 성별 같은 경우에 젠더라는 곳에 이제 여러분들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체크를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체크 어떤 게 체크가 되어 있는지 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어야겠죠. 그때 이제 value라는 걸로 저장이 가능한데 value라고 쓰고 man 좀 정리해서 보자면 자, value woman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젠더라는 지문에서 제가 여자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젠더에서 woman을 선택했다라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나 필요하실 때는 그냥 가볍게 input type text, input type password, input type radio 이렇게 name 없이 써주셔도 되겠지만 그래도 name 값, 이 input은 어떤 질문에 대한 input type text인지 이렇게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value라는 거는 값이에요. 그쵸? 어, input type text에서 값은 여러분들이 입력한 여러분들이 입력한 요 아이가 value 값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럼 성별에서 남자, 여자, 여자를 체크했을 때 이 여자라는 value 값이 저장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woman이라고 제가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 요 아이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름을 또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input type text에 name이라고 가지고 있는 값은 뭐가 저장이 되냐면 이민희가 저장이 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input type 이때 checkbox 같은 경우에도 food라는 질문에서 이제 어떠한 값을 선택했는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을 하고 싶다면 value라고 해서 이제 치킨 이라고 써놓는 거죠. 그럼 제가 치킨을 선택하면은 food라는 질문에 치킨을 선택했구나 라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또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버튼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은 버튼이 필요한데 자, p 태그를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버튼 태그는 열고 닫는 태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회원 가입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회원가입 버튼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또 input type 버튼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input type 버튼 같은 경우에는 value에다가 값을 넣어 주셔야 돼요. 취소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똑같은 버튼 형태인데 왼쪽은 버튼 태그로 만들어 준 거고요. 그 다음 오른쪽 취소는 input type 버튼으로 만들어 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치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버튼은 아마 이 버튼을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네, 둘 다 상관없지만 저는 버튼 태그를 추천을 하니까 필요하시다면 이 버튼 태그 꼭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input type text, input type password, 그 다음에 input type radio, input type checkbox, 그 다음에 버튼 태그 이렇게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거 해볼 거냐면 dropdown box, 우리 생년월일 같은 경우에 dropdown box가 필요할 겁니다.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p 태그 또 하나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태어난 연도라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태어난 연도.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input type이면 좋겠는데 얘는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써야 되냐면 맨 처음에 select라는 태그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옵션을 써주셔야 돼요. 옵션. 그리고 뭐 이천이십삼 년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개 이제 옵션들을 쭉 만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이천이십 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요렇게 select 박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거는 그냥 select 태그 안에 옵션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난과요, 그 다음 치킨 떡볶이 이렇게 체크박스들을 해봤는데 이거 속성 중에 미리 이제 체크되게 작업을 해 놓을 수 있거든요. 요거 하는 방법은 이제 여러분 input에서 checked라는 속성을 해주시면은 새로 고침했을 때 미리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태어난 연도에도 저는 이천이십 년을 미리 이렇게 맨 위에 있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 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selected라고 써주시면은 이천이십 년도가 제일 먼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번에는 텍스트, 장문의 텍스트를 쓰는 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p 태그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또 제가 p 태그를 하나 만들어서 text area라는 태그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죠? text area라고 하는 어, 그리고 지금 이만큼 띄어져 있는 이유는 여기 여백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렇게 지워서 보시면은 괜찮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실 수 있고요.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씨에스에스에서 width, height 값을, 너비와 높이를 넣어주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폼 태그를 아주 간략하게 배워봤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긴 한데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고요. 여기에 이제 좀 더 특이한, 어, 라벨이라는 태그가 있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p 태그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라고 쓸 거냐면 그냥 뭐 우리 아까 썼던 거대로 아이디에 input type text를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위에 있는 거랑 거의 똑같은데 왜 이렇게 썼냐면 여기에 추가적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글자를 클릭했을 때 포커스가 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이디 입력하고 싶으면은 여기 입력창을 클릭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 제가 라벨 for 이라고 쓰고 아이디라는 이름을 하나 만들어서 이 아이디 땡땡까지 감싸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글자를 라벨이라는, 라벨이라는 태그로 감싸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for 해서 제가 아이디라고 이름을 써놨는데 input type 여기에 제가 아이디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이름을 똑같이 만들도록 할게요. 음, 조금 헷갈리네요. 그럼 제가 좀 더 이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를 이름이라고 쓸 거고요. 여기 for 값을 name 그리고 아이디를 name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이름의 입력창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 글자를 클릭했을 때 지금 포커스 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검정 색깔 라인이 두껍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곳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쵸? 근데 이름, 제가 금방 만들어 놓은 라벨이라는 걸로 감싸 놓으니까 이렇게 이름 글자만 선택해도 포커스가 가는 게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p 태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자, 나이 그리고 input type text로 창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글자, 나이라는 글자를 클릭했을 때 바로 입력하는 곳으로, 나이를 입력하는 곳으로 포커스가 갔으면 좋겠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선택을 하고자 하는 영역 있죠. 이거를 라벨로 감싸주시면 돼요. 라벨, for, 그 다음에 age. 그리고 내가 클릭하려고 하는 곳이 나이죠. 여기까지 감싸줍니다. 그리고 이 for에 있는 값이랑 input type text의 아이디라는 속성의 값을 A, age로 동일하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된다? 내가 나이라는 글자를 탁 클릭하자마자 거기에 해당하는 입력창으로 포커스가 이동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조금 더 응용을 해보자면 지금 성별 같은 경우에 남과 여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제가 남이라는 글자를 선택했을 때 바로 체크박스에 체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선택하고 싶은 곳이 어디다? 남이죠, 남. 그래서 라벨, for, 라벨 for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그리고 man. 그리고 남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감싸줍니다. 그 다음에 이 for 값이랑 뭐랑 같아야 된다? id 값, input 연결하고자 하는 태그의 속성 아이디를 똑같이 for 값이랑 동일하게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볼게요. 라벨 for man 그리고 id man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겠죠. 저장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남을 클릭. 글자를 클릭했는데 체크박스가 체크가 되죠. 그러면 여도 똑같이 여라는 글자를 클릭했을 때 라벨 for 어, woman 우리가 클릭하고 싶은 글자를 라벨로 감싸주시고요. 그 다음에 체크가 되거나 포커스가 갔으면 좋겠다 하는 input에게 아이디 값을 주시면 됩니다. woman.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여 글자 클릭하면은 여, 남을 클릭하면 남. 성별을 굳이 클릭할 필요가 없죠, 여기서는. 그래서 굳이 연결하실 필요 없고, 그럼 치킨도 이 글자를 클릭했을 때 치킨 체크박스가 체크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태어난 연도를 클릭했을 때 이공이공이 바로 포커스, 지금 포커스가 같다라는 게 지금 두껍게 나오고 있는 거 있죠? 이게 포커스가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작성해 주세요. 이것도 이 글자를 클릭했을 때 바로 포커스 가게끔 할 수 있겠죠. 해볼게요. Label for opinion 이렇게 감싸줬습니다. 그리고 text area와 연결이 됐으면 좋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해볼게요. 클릭. 바로 포커스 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지금 이름, 나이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 여기 힌트 같은 거 있죠. 여기에 이름을 넣어야 되는데 세 자에서 여섯 자 사이로 넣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힌트 주는 거. 그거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자, input type text 있죠. 여기에. 여기에 placeholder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쓰고 싶을 때 이렇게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placeholder, 그러니까 미리 힌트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placeholder에서 나이, 나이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많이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뭔가 써야 될 거, 그리고 한 번에 막 이것저것 제가 얘기한 게 많아가지고 여러 번 이 영상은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체크박스나 라디오 이런 모양 버튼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라벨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요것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뭐냐면 보통 이렇게 폼과 관련된 태그를 이런 식으로 회원가입 폼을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이거를 감싸는 태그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폼이라는 태그예요. 약간 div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뭐 딱히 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긴 하지만 보통 이제 폼 요소 시작할 때 폼 태그를 작성을 하는 편이에요. 폼 요렇게. 자, 폼 입력하는 폼 시작합니다 라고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보통 폼을 보면은 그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fieldset. 여러분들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회원가입을 하실 때 어, 필수 입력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택 정보를 입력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룹화해야 될 때 fieldset이라고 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거기서 레전드라고 해서 그 그룹화 해놓은 fieldset의 제목을 쓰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필수 정보 입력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러분들 우리 잘 알고 있는 이름, 아이디, 개인정보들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름, input, type, text, 어, placeholder, 뭐 세자, 두자 이상 작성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작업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아까 했던 거 이름이라는 글자를 클릭했을 때 해당하는 input으로 연결될 수 있게 label for name 그리고 이름이라는 거를 라벨이 감싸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input에 아이디를 넣어서 name의 for 값이랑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된다고 했죠. 어, 지금 요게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 name이라는 거를 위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얘가 이쪽 위로 가고 있죠. 자, 그래서 이때 이름 잘 보시고 자, 네임 투라고 해볼게요. 자, 이제 괜찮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fieldset 뭔가 그룹화하고 싶을 때 이렇게 legend로 fieldset으로 그룹화하고 그 그룹한 거에 제목이 필요하다면 레전드 선택 정보 입력. 그쵸? 그 다음 p 태그 해서 그 다음에 뭐 취미 input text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라벨 값을 작업을 안 하긴 했지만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여러분들 input type에 보면 자, 한번 써볼게요. input type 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값이 정말 많이 있어요. date, date time, 파일, 이메일 뭐 등등 해서 한번 보셔도 좋습니다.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input type text인데 여러분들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제가 지금 보니까 이메일 주소에 골뱅이를 포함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힌트를 알려줍니다. 예전에는 낮은 버전, 에이치티엠엘의 뭐 낮은 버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input type text, 이메일을 쓰더라도 input type text로 작업을 했는데 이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들어와서는 input type email, 또 input type 종류가 엄청 많아요. 컬러. 이렇게 컬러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input type date. 약간 날짜 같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 호텔 예약 관련해서 달력이 보여져야 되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실 수 있고 뭐 등등 아주 많습니다. input type tel. 그럼 요거는 전화가 할 수 있는 거고 또 input type search. search는 좀 많이 사용을 해요. 검색하는 창이 있죠.
검색하는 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티가 안 나요. 그렇지만 텍스트를 쓰면은 요 끝에 X가 나옵니다. 그래서 탁 지우고 다시 검색할 수 있게 작업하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뒷부분은 제가 빠르게 작업은 했지만 어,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폼, 입력 폼을 시작한다 그러면 폼 태그로 감싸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이거는 약간의 div 개념, div 개념, 묶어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묶어주는 거 안에서 분리를, 그룹을 또 분할해야 될 때는 fieldset, 거기에 또 제목이 필요하면은 레전드. 어, 그러면 저는 에이치 원 쓰고 싶은데요. 써주셔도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작업하고 뭐 레전드라는 애는 이제 뭐 숨겨줄 수도 있고, 어, 너무 깊이 있게 얘기는 안 하겠지만 여튼 뭐 등등 여러 가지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듣고 끝내지 마시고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알고 계시면은 공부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꼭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